똑바로 앉아서.
안녕하세요. 요님들 라이언입니다.
아, 예, 라이언 아빠 정스타스입니다. Saya nama 정스타스.
Saya nama 라이언.
응. Saya가 뭐야?
Saya, 나.
그렇지. Nama.
이름.
그렇지.
내 이름은 사야나마다.
음.
내 이름은
그렇지. 내 이름은 라이언입니다. 그렇지.
라, Saya nama 라이언.
그래. 이 촬영을 할 때 그것도 괜찮겠다. 그 러시, 뭐, 말, <laughs> 러시아 말이래. 말레이어 말 한마디씩, 어? 재훈이도 배우고, 어? 구독자분들한테도 소개해주고, 한마디씩. 아빠도 배우고.
음.
그렇지? 알았어. 그럼 오늘은 소개할 라면이 어떤 거죠?
오늘의 소개할 라면, 저번에 일 탄, 이 탄에 이어서 오늘은 뭔가 좀 등급이 낮을 것 같은 그 매운, 매운 것 같은 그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PEDAS GILER. 나는 MAGGI라는 회사에서 만든 라면.
가까이 한번 보여줘.
PEDAS 킬, 아니, PEDAS GILER. 이게 보니까 매울 것 같은 맛이에요.
어, 이건 매운맛이야.
네, 이거 마, 매운 맛이에요, 이거.
Seafood입니다. Seafood.
어, seafood.
예.
Seafood만.
치킨이나 뭐 이런 게 아니고 seafood.
어, 치킨 그런 거 아니고.
여기 음, 빨간 고추가 딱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이건 매워. 색깔부터가 매워.
음.
그치? 음.
색깔부터가 완전 불타오르는 느낌?
어. 근데 이거는 미고랭이야, 미고랭.
미고랭.
음.
어? 고랭 나 알고 있어.
어, 그 고랭이 뭔데?
고랭은 볶음 그 그런 것들. 볶음 라면이 그 물 안 넣고 만드는 거잖아.
그치.
볶은, 볶는 거. 그게 미고랭.
음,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오늘은 끓여가지고, 자, 설명서를 한번 봅시다.
이 설명서
아빠가 노안이 와서 <laughs> 글씨, 글씨가 너무 작아, 안 보여.
노안?
삼 분 끓이래, 삼 분.
삼 분 끓이고. 첫 번째 삼 분 끓이고.
삼 분을 끓인 다음에 면만, 면만 삼 분을 끓이고, 그리고 물을 다 이제 체에다가 걸러내고 면만 가지고 나머지 스프를 넣어서 비벼서 먹으면 되는 거야.
나머지 스프.
음.
아, 그러고 보니 제가 아까 미고랭이라고 했잖아요.
음.
이 라면이 미고랭 라면입니다. 볶음 라면.
그렇지. 이거의 칼로리는
적당해야 돼.
삼백육십오 킬로칼로리.
삼백육십오 킬로칼로리면 뭐 그래도 중간이네?
우리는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 신경 쓴 몸이 이럴 리가 없어. <laughs> 그렇지.
응.
<laughs> 그냥 먹잖아. 어?
근데 아까 제육볶음도 칼로리 없이, 아, 상관없이 먹었잖아.
그렇지. 이거 몇 칼로리인지 아빠도 잘 모르겠다. 아빠가 만들었지만은.
아, 아빠가 만든 게 아니고 아빠가 샀잖아.
자, 포장지를 딱 뜯어서. 아니야. 아빠가 만든 거지. 아빠 식당에서 만든 거 갖고 온 거지.
역시 양은 되게 작습니다. 이거 우리나라 라면의 한 삼분의 이 크기.
응.
자, 이거는
우리나라, 우리나라 라면보다는 이백이 좀 더, 이백, 이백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스프가 세 개야.
스프가 세 개야.
어.
이거 보여줘, 보여줘.
음. 이거는 분말 스프고 메인 스프가 같고,
메인 스프.
이거는
이거 와사비 소스 아니야?
하나는 고추기름 같은 매운 소스 같고, 이거는 소이 소스 같아.
아, 나 고추기름 싫어.
응? 간, 간장이나 뭐 이런 소스인 것 같아.
소희가. 저는 간장하겠습니다.
아, 물이, 물이 끓고 있다. 빨리 넣어야 되겠다. 우선 스프는 넣지 말고 면만.
먼저 넣어넣기. 여러, 아빠.
음. 어, <laughs> 어.
아빠. 근데 우리 이거 스프 중에서 한 개 고르자.
음. 아니야, 세 개 다 넣는 거야.
다 넣는 거야?
음.
싫어.
그럼 맛이 없지.
알았어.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이 네슬레라는 회사야. 되게 큰 회사야.
아니야, 막이라는 회사잖아.
아, 하지만 이걸 그 만든 회사는 네슬레 같아.
어.
판매사가 막인가? 모르겠다.
어, 판매.
아무튼 네슬,
어. 나도 모르겠어.
네슬레야.
네슬레?
MAGGI 말레이시아가 MAGGI, MAGGI 점 씨오 점 엠와이에 들어가면 이 라면을 그냥 끓이는 게 아니고 맛있게 끓이는 레시피가 있대.
아, 나 헷갈려.
응? 그냥 이렇게 이대로 안 끓이고 여기다 좀 다른 거 막 넣고 뭐 볶을 때 뭐 막 다른 거 넣고 여기 막 그렇게 하잖아.
응.
응? 어니언 넣고 갈릭 넣고 막 해서 끓이는 그 레시피, 맛있게 먹는 레시피가 홈페이지, 마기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있대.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우리는 그냥 다른 거 전혀 안 넣고, 어, 딱 그냥 봉지에 있는 것만 가지고 라면을 끓일게.
어. 그러면 이, 이것도 안 돼? 이거 안 할 거야? 이거, 고, 이거, 소스, 아.
해야지. 넣어야지. 넣어야지. 당연히 넣어야지.
와, 진짜.
자, 어저께 얘기한 것처럼 냉탕, 온탕.
어.
냉탕, <laughs> 온탕.
냉탕, 온탕.
그래야 면이 쫄깃쫄깃한 거야.
어.
냉탕, 온탕. 한 다음에 다 익었으면 익은 것 같아. 다 익었어.
어, 콜라 다 먹었다, 이씨.
이거를
콜라 다 먹었네.
딱 체에다가 걸러야 돼. 그래서
아, 저거.
음, 짜잔. 그 다음에
와, 이게 벌써부터 불닭볶음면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원래 그냥 여기다가 넣어서,
어. 뭐야, 왜 아빠만 넣어?
음, 아빠가 왜냐면 이거 잘 비벼야 되잖아. 비벼가지고 재훈이한테 주면 되지. 아빠가 설마 아빠 혼자 먹겠냐?
아빠 진짜 혼자 독식한 적 있잖아. 지, 혼자 독식한 적 있잖아, 독식.
재훈이, 재훈이가 달라는데 안 준 적 있나? 어, 없어.
어, 라면 스프 색깔은
진라면 스프.
그렇지.
진라면 스프 같아요.
진라면.
이 색깔이.
어, 음, 진하지 않아. 그렇지.
진라면.
냄새 딱 조미료 냄새.
조미?
조미료, 조미료.
나는 러시아 킹크랩 냄새야.
<laughs> Seafood니까 살짝 그런 냄새가 날 수도 있지.
아, 그러고 보니까 나 킹크랩 먹고 싶어.
어?
나 옛날에 러시아에 가서 그 아빠가 러시아에서 호텔도 지었잖아.
갑자기 그 얘기가 왜 나와? 아빠의 신상을 공개하지 마.
미안해.
빠자루스타.
아니, 그 러시아에서 제일 맛있던 게 킹크랩인데.
빠자루스타가 뭔지 알아?
몰라. 아빠가 새로 지은 말 아니야?
아니야. 네가 미안, 네가 아빠한테 미안해요 그랬잖아.
응.
러시아 말로 괜찮아요. You're welcome 그러는 거야. 자, 스프를. 이, 이게 매운 소스 같아.
으, 전 망했어요.
이거 뭐, 뭐 먹어야 돼, 너. 무조건 먹어야 돼. 안 먹으면은 구독자가 구독 취소한다.
왜 갑자기 그런 얘기가 나와?
<laughs> 자, 비벼볼게.
완전 공포심이다, 진짜.
색, 색깔이 싹 올라오지.
불닭볶음면 같아요!
어우, 매운내. <laughs> 매운내가 확 난다, 야.
기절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뭐지?
어, 매, 냄새 맡아봐. <laughs>
전 이제 망했습니다. 불닭볶음면과, 부, 불닭볶음면과 우동을 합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양이 너무 작어. 그렇지요?
그래서 바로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밥 양이 많지 않은 것 같아. 나시, 나시고랭이라고는 알- 모르지? 응? 나시고랭이라는 게 여기 가장 많이 먹는 밥인데, 나시가 밥이야. 고랭은 볶음 튀김이고. 근데 근데 양이 되게 작아.
음, 음,
반찬도 그냥 한두 가지?
음.
응, 그냥 뭐. 야, 색깔을 한번. 자, 색깔이 아주 매콤할 것 같습니다.
이거 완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그, 뭐였지? 아, 할 말 잃었다.
정정당당하게 반씩 먹기?
반식. 잠깐, 아빠가 좀, 아빠가 왜 이렇게 작아?
야, 너 다른 음식 먹을 때 맨날 아빠보다 많이 먹으려고 그러더니 오늘은 왜 이렇게 야, 똑같아, 똑같아.
아니, 한, 한, 한 면만, 한 면. 한 면만.
야, 알았어.
됐어, 됐어. 어, 다행이다.
딱 먹고 매우면 김밥을 먹으면 되지.
아니야, 매우면 물, 차가운 물.
<laughs> 알았어, 먹어봐.
<laughs> 근데 내가 이 학년 때 불닭볶음면을 다 먹어봤으니까.
그렇게? 야, 이거 아니야. 불닭볶음면도 안 매워.
그런 것 같아. 나 이 학년 때 불닭볶음면 다, 한 통 다 먹었었는데 그때 효과를 살려서 한번 이거 다 먹어볼까?
음, 먹어봐.
하나, 둘, 셋.
물!
너 오버 아니야? 사레 들렸어?
아니, 그게 아니라 매워!
매워? 그렇게 매워? <laughs> 그럼 아빠가 먹어볼게.
와! 아, 그만 안 먹어!
너 그냥 매운 게 아니고 막 쏘네. 면치기를 못 하겠네. 면치기를. 면치기가 안 돼요. 훅 빨아들이면 매운기가 확 올라와. <laughs> 어우.
음.
맛있는데? 맵지만. 어우, 아빠 땀 나는 거 봐.
나도 땀났어. 나도 땀났어.
면치기 하면 안 돼요. 매운기가 목, 목으로 확 넘어가가지고. 어우.
아, <laughs> 나 혀가 불탔어. 아, 내가 매운 거 너무 안 먹, 내가 잘 먹, 안 먹잖아.
아. 아니, 혀에서 매운 거는 불닭볶음면 정도뿐이 안 되는데, 이거 들어 마실 때 그 후추 넘어오는 것처럼 막 그래. <clears throat> 근데 맛있어, 맛있어.
완전 톡 쏘는 것 같아요. 안 맛있어.
응?
안 맛있어.
<laughs> 나만 맛있는데?
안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D입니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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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그럼 어우, 매워. <clears throat>
결과는 바로 아이들한테는 엄청 매울 수가 있습니다. 결과는 어, 어른들한테도 맵고 아이들한테도 아니, 아이들한테도 완전 매운 정, 이거 결과는 D입니다.
음. 야,
할 말 잃어요 진짜.
야, 아빠 맛있다, 야.
아니, 안 맛있어. 아, D입니다. D. 와, 와, 라면 사상 D는 처음이다.
아빠 땀 난 거 봐.
나도 땀났어.
<laughs>
나도 땀났어. 여러분들 이거 불닭볶음면 이거 핵불닭보다 더 매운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근데 근데 맵긴 맵다.
그 정도 맞는데? 아!
근데 맛있어.
초등 이거
맛있는 맛있는 매운맛이야.
난 그 초등학생들 초등학생님들 다 먹지 마세요.
어, 매워.
이거 먹지 마세요.
어,
초등학생님들 초등학생들은 절대 먹지 마세요.
아니지.
아,
매운 거 좋아하는 초등학생도 있을 수 있지.
아 그렇구나.
맛은 있어.
아, 그래.
어, 매울 때는
우유. 에?
땀난다. <laughs> 이거 땀난 거 봐. 재현이 우유 안 줘. <laughs>
아, 매운 걸 좋아하는 학생들한테는 이거 잘 먹을 수가 있긴 한데 저희는 못 먹어요, 진짜.
응? 응?
아빠도 못 먹어, 진짜. 아빠도.
아니야, 맛있어.
어, 맛있긴 해.
응, 맛있어.
음.
아니야, 이게 <clears throat> 양이 많으면 먹는 동안에 매운 게 계속 오니까 막 짜증 날 텐데 금방 빨리 확 먹으니까 괜찮아. 양이 작으니까. 맛있어. 짧고 굵게. <laughs> 어, 눈물 나.
자, 자, 이거, 이게, 이게 이름이 뭐지?
아, 아까 몰라. <laughs> 음, PEDAS GILER. 질러? 길러? 어, PEDAS GILER.
PEDAS 길, PEDAS 길러는 D.
Seafood. D?
D.
D? 재훈이는 D?
어, 가장, 가장 안, 가장,
이 우유가 묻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거품, 거품. <laughs>
가장, 저 라면 중에 가장 낮아요. 그 등급이.
아빠는 어저께 먹은 거보다 더 맛있어.
그래서,
아, 이거 A 주기도 뭐하고 B 주기도 뭐하고. 그럼 그렇게 아빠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A.
어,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은 B나 C?
D, D.
B? 아, 콧물, 콧물까지 나야.
어, 저는 D. 아빠는, 아빠는.
<clears throat> 매운 거 못 먹는 어린이는 도전하지 마세요. 아, 매운 게 불닭볶음면하고 매운 게 조금 달라요. 먹을 때 막 후추의 그 <laughs> 후추의 매운 거 같은 게 훅 들어가서 막, 막 살에 들리는 것처럼 막 그래요.
아니, 불닭볶음면보다 세 배, 세 배.
근데 맛은 아, 훌륭해요. 맛은 맛있어.
맛은 조금 있긴 해.
<laughs> 맛있어.
그래도 난 D, D, D!
아빠는 A.
그러면 합쳐보면,
아니야, 오늘은 합칠 수가 없어.
왜?
매운 거 못 먹는 어린 친구들한테는 D. 먹으면 안 되고, 어른들 매운 거 잘 먹는, 아니 뭐 그렇게 아주 심하게 맵지는 않으니까 맛있게 매우니까 어른한테는 A. 맛은 아주 훌륭해. A. 그러면 A와 D. <laughs> 몰라. 이걸로 오늘은 이거는 마무리하고 그 다음 건 무슨 라면이야? 예고, 예고야지, 예, 예고.
카리. 다음 사 탄에는 새로운 라면이 등장합니다. 뭔가 좀 이번에는 저한테 기대되는 거네요. 바로 마기의 마기사의 바로 마기의 카리.
짜잔. <laughs> 이게 카, 어, 카리가 이제 카, 우리나라 그 카레 커리라 그러지 그거야.
카리. 음.
근데 엄청 많이 들어가 있나 봐. 뒤에 보면 향신료하고 야채하고 뭐 그림이 엄청 나와. 이게 다 들어갔. 설마 이게 다 설마 이게 다 들어갔을까, 지금? 응? 이게 다 들어갔을까? 이 많은 게?
어. 잠깐만, 청양고추!
그랬을까? <laughs>
아니, 기대될 줄 알았는데 청양고추가 있어요.
아니야, 청양고추 아니야. 그냥 빨간 빨간 칠리인데 이게 매운 걸지 안 매운 걸지 커리니까 아마 살짝 매울 수 있을 거야.
아, 그냥 빨간 고추. 아, 근데 그래도 좀 기대되네요.
근데 이것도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 어? 일반 그냥 라면하고 고랭으로 어, 볶음라면으로 할 수 있어.
아까 그,
이거 이것도 볶음라면 커리니까 볶음으로 해 먹어보자. 오케이?
아, 알았어.
어, 이제 우선 인사 짧게 하고. 아, 이어, 이어서 그냥 계속 할까?
아, 아, 아.
이어서 할까? 이어서 하자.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 아니, 어차피 편집하면서 다, 그, 날라, 남.
잠깐 쉬. 어. 알았어. 인사.
오늘은 요바.
오늘은 여기까지.
아니! <laughs> 오늘은 요바.
<laughs> 요바가 뭐야? 아빠는 몰라.
요바, 요바이.
아, 구독자가 요님이니까 요바이 그러는 거야.
음.
요바.
음.
아, 알았어. 아빠는 그거 몰라.
정바.
요, 요바. 그래서 하나, 둘, 셋. 오늘,
요바. 아, 오늘, 오늘은 요바.
오늘은 요바.